오늘도 한번 봅시다. 여성분이네요. 키가 160, 보폭이 114, 10kg대에서 cadence가 200, 206, 발가락 밀어내는 힘이 약한 걸로 보폭을 늘리고 싶은데 100m 정도의 언덕 질주와 평지 100m 200 질주도 해보고 있습니다. 얼마 되지 않아서 아직 티나 나지 않지만 알려주신 대로 해보려 합니다. 빠르게 달리는 것도 조금씩 해보니 재밌습니다. 언덕은 200도 너무 길더라고요. 3년 정도 꾸준히 달려왔습니다. 긴 거리가 있고 짧은 거리가 있거든, 언덕요. 긴 거리 하면은 뭐 이렇게 10km 뛰는데 많이 도움 많이 줍니다. 짧은 거 뭐 100m, 200도 뭐 효과적이지만 긴 거리가 더 효과적입니다. 그리고 발가락 밀어주는 거는 흙에서 해야지만 그게 기능적으로 밀리거든요. 흙에. 모래사장 가면 발이 쭉쭉 뭐 빠지잖아요. 밀리잖아요. 그런 식으로 흙에서 푹신푹신한 흙에서 하면은 그게 밀어주는 게 연습이 많이 됩니다. 여기도 똑같은 질문입니다. 키가 180이고 보폭이 1m도 안 나옵니다. cadence가 177, 종종종 거리면서 뛰시네요. 6분 10초 페이스. 거의 뭐 우리가 빨리 걸으면 1시간에 한 5km 정도 걸을 수 있거든요. 거의 천천히 뛰시는 그 정도 페이스입니다. 6분은. 키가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체중이라든지 그거는 설명이 없네요. 보폭을 늘리려면은 걷기부터 길게 길게 한번 해보십시오. 뛰지 말고 걷기 걷기 해가지고 그거를 조금씩 조금씩 밀어줘야 됩니다. 발가락 밀고, 그리고 팔자 걸음으로 되면은 보폭이 짧아지거든요. 그 일자로 쭉 뛸 수 있도록 그렇게 11자로 쫙 뛸 수 있도록 그렇게 자기가 자세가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봐야 됩니다. 키가 170 만 7 정도, 아니, 키가 180이라고 하면 보폭이 130 정도는 아무리 못 나와 그 정도는 나와야 됩니다. 보폭이 적습니다. 아직 뭐 초보라 걷기를 조금 빨리 걷기 그런 연습을 좀 해보십시오. 그리고 흙에서 조깅을 해보십시오. 그리고 발가락을 쭉쭉 밀어주는 의식을, 그 생각을 가지고 한번 뛰어보십시오. 그러면 보폭이 조금이라도 늘릴 수 있습니다.
10km가 39분 10초, 하프가 1시간 29분. 이번 동마 때 3시간 1분 뛰었네요. 훈련은 280에서 300이면 거의 하루에 10km씩 정도 연습하시네요. 서브 3가 목표입니다. 60분에서 70분 정도 뛰고 있습니다. 스피드를 늘리기 위해서 인터벌 조깅이 필수라고 하셔서 일주일에 한두 번 포인트 훈련하고 있습니다. 지금 서브 3 지금 하프 비해 풀 기록이 상당히 좋으시네요. 보니까 그 자세가 봐가지고 자세 좋을 것 같은데요. 10km 기록을 한번 단축해 보십시오. 10km는 한 50분 정도만 뛰고 좀 강하게 푸시하는 연습을 하고, 그 빠른 조깅은 그 10km 페이스 그런 조깅, 몸 풀리면은 자연스럽게 끌어올리는 그런 조깅 그래가지고 한 38분 정도는 한번 당겨 보십시오. 하프도 조금 더 한 1시간 23, 4분 하프를 많이 좀 당겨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동마를 굉장히 잘 뛰셨는데 보니까 6, 70분 정도 이런 뛰는 거는 하프 중심의 연습입니다. 그리고 이제 훈련량은 뭐 280, 300이면 적당하고 스피드를 한 번 정도 넣어도 됩니다. 뭐 빠른 조깅은 뭐 지금 나이가 있으니까 일주일에 한 3번 하셔도 됩니다. 40대 초반이면. <clears throat> 여기 한번 봅시다. 키가 173에 68, 10km 38분, 39분 정도 나오는데 매일 10km씩 뛰는데 체중이 감소가 안 되네요. 조깅량을 늘리면 살이 빠질까요? 예, 조깅량 늘리면 살이 팍 빠집니다. 한 100분씩 한번 뛰어보십시오. 100분씩, 120분. 그러면 60km 초반까지 갑니다. 175에 62. 야, 날씬한데요. 그런데 기록이 내려오지 않습니다. 예, 체중만 너무 빼는데 열중하셨습니다. 이게 단계적으로 해가지고 힘을 키워야 되는데, 체중이 원래 또 체형이 두 가지 체형이 있어요. 통통한 체형이 있고 호리호리한 체형이 있습니다. 저는 통통한 체형입니다. 그래도 기록을 어느 정도, 원래 좀 비짝 마르고 뭐 이러면 잘 뛰잖아요. 근데 우리처럼 이렇게 통통한 체형도 이런 좀 잘 뛰는 형도 있습니다. 예, 이런 경우에는 짧은 거 같은 거 그런 거 좀 많이 하십시오. 그리고 체중은 더 이상 안 빼셔도 될 듯 싶습니다.
이런 경우에 한 400 인터벌을 좀 하시면 안 될까요? 힘을 좀 잡아줍니다. 여기도 똑같은 질문이 있네요. 2주 동안 5kg 감량하고 기록 갱신하러 어제 하프 뛰었는데 낭패 봤습니다. 예, 체중 너무 빠진다고 잘 뛰는 거 아닙니다. <laughs> 체중은 그 훈련에 의해 가지고 체중이 감량이 돼야지, 이런 식으로 극단적 방법 해가지고 하면 하프 기록이 깨지는 것보다 힘이 없을 거예요, 아마. 좀 먹어가면서, 그래가 또 강도 있는 훈련을 해가면서 그렇게 해가지고 체중 감량이 서서히 돼야 됩니다. 극단적인 거는 그거는 힘이 없더라고. 예전에 내가 체중을 식이요법하고 막 해보니까 체중이 많이 빠지더라고. 53.8kg 정도 가니까 조깅도 못 하겠던데 힘이 없어가지고. 체중이 2주 동안 5kg면 너무 많이 빠진 겁니다. 아마 그 수분하고 거기 그 에너지를 낼 수 있는 그쪽이 많이 빠졌을 거예요, 아마. 여기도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에 마라톤 시작했습니다. 원래 35세 180에 100kg네요. 체중 엄청 나가네요. 근데 현재 81, 2kg 많이 빼셨네요. 근데 한 70kg, 아직 한 10kg 정도는 더 빼야 좀 뭐 그런 대로 좀 무릎이나 이런 데 긴 거리 뛰기에 좀 무리가 없지 싶습니다. 80kg, 180, 80이면 조금 풀 뛰는데 조금 무리일 것 같아요. 지금은 4시간 58분. 예. 조깅을 하면서 체중이 감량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보니까 올 가을에 서브 4를 목표로 하시네요. 일단은 그 풀코스를 빠른 시일 내에 도전하니까 조깅을 속도는 약간 늦추더라도 조깅을 한번 늘려보십시오. 우선적으로 체중을 더 줄여야 됩니다. 체중이 한 75kg 선상에 정도 떨어지면 그때 이제 풀코스 준비니까 이런 거 <clears throat> 빠른 조깅도 해보시고, 그리고 이제 한 1000m라든지 그런 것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그 5km 기록 측정도 한번 해보시고, 요런 훈련을 일주일에 한 번씩 한번 가져가 보십시오. 1000m 훈련 한 주에는 5000m 기록 측정, 그리고 평상시는 조깅을 지금 150밖에 안 뛰어요. 150. 150이면 5km거든요. 그 풀코스 준비한다 하면은 이 정도 약까지는 안 되고, 매일매일 어느 정도 이제 20분, 30분 이런 패턴을 늘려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조깅 시간을 늘려보세요. 그래가지고 근육 조금씩 조금씩 늘리면은 체중이 좀 감량될 겁니다. 체중 감량되는 거 보시고 훈련에 조금 스피드 훈련하십시오. 지금 상태로서는 스피드 훈련보다는 조깅을 조금 우선시하는 훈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 두류공원에서 연습한다는데 두류공원은 그 코스가 오르막 내리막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것보다 신천 코스가 평탄하거든. 신천에 뛰십시오. 두류공원 거기서 오르막 내리막 뛰는 거는 조금 지금으로선 체중이 있기 때문에 조금 무릎이나 이런데 또 운동하신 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좀 그렇습니다. 신천에서 좀 뛰십시오. 신천에서 뛰어가지고 저쪽 어디고 침산교 그 위에까지 팔달교까지 위에까지 쫙 갔다 오고 가면 한 번씩 갔다 와 보십시오. 괜찮습니다. 근데 자꾸 천천히 뛰게 되잖아요. 천천히 뛰게 되면은 그 기량 자체가 잘 안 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하는 말은 하루에 그래도 한 4, 50분, 4, 50분 정도 해가지고 한 5, 60분 하면서 그 정도를 좀 하고 강도를 좀 이어보십시오. 가을에 그 뭐냐 풀코스 뛰기 때문에 5km 기록 측정을 한 여름까지 한 8번 정도 한번 해보십시오. 1500 이거 TT보다 5km를 한 8번 매주 한 번씩 이라도 하고 9월 달부터라도 지금 뭐냐 거리주 연습을 좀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장거리주는 지금 15km, 21km는 지금 뛰실 필요 없고 5km 중심 패턴으로 기록 측정이라든지 이런 거 해가지고 한번 몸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이 정도 기록 1시간 40분, 10km 45분은 충분히 들어갈 수 있습니다. 5km의 타겟을 보고 연습하시고 연습량을 4, 50분 패턴으로 4, 50분 정도 하는 패턴으로 습관을 붙이십시오. 가급적이면 그 지금 부상이 한번 왔기 때문에 또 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강도는 보통 강도를 하시고 그렇게 한번 해보십시오.